27페이지 153번부터 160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153번. 같은 종류의 샌드위치 6개를 A, B, C, D 4명에게 나누어 줄 때 한 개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생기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전체 그냥 나눠주는 거에서 자, 한 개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생기지 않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전체 경우부터 먼저 볼게요. 4명에게 6개를 나눠줄 거야. 그래서 4H6. 자, 어떻게 되죠? 9C6. 얼마? 9C3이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자, 얼마가 되지? 9C3은 84가 되겠네요. 84. 자, 여기서 한 개도 못 받은 사람이 없다. 자, 그런 거는 한 개씩 나눠주고 먼저 나눠주게 되면 못 받는 사람은 없게 되겠죠. 그죠? 자, 하나씩 먼저 줘버렸어. 두 개가 남은 걸 이제 4명 중에 2명을 뽑아서 줄 거야. 2명일 수도 있고 1명일 수도 있지. 일단 2명을 뽑을 거야. 두 번을 뽑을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5C2. 그래서 얼마가 된다? 10이 되겠죠. 그지? 84 빼기 10 해주면 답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답은 2번. 154번 보겠습니다. 자, 같은 종류의 빨간 펜 그리고 8자루와 같은 종류의 파란 펜 6자루를 세 사람에게 나누어 주려고 한다. 자, 이때 세 사람이 각각 빨간 펜과 파란 펜을 모두 한 자루 이상씩 받도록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 자, 모두 한 자루 이상이라 했어. 그러면 일단 한 자루씩은 먼저 주고 시작해야겠다. 그죠? 맞죠? 자, 빨간 펜부터 나눠줄게요. 빨간 펜부터. 빨간 펜부터 3H 한 자루씩 주고 시작했으니까 어떻게 됐어? 5가 되겠지. 5번만 뽑으면 되겠다. 왜? 한 자리씩 주고 시작했으니까 한 자루씩 주고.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7C5, 7C2가 되니까 얼마 돼? 21가지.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자, 그 다음 이제 파란 펜을 줄까? 파란 펜도 하나씩 주고 시작하자고. 그럼 하나씩 가지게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5C3 어떻게 돼? 5C2니까 10가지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얘네 둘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곱해야 되겠지. 연달아서 일어난 일이다. 같이 일어난 일이다. 곱해서 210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155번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도록 같은 종류의 공책 7권을 4명의 학생에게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각 학생은 적어도 한 권의 공책을 받는다. 자, 그러면 일단은 뭐야? 하나씩 주자. 자, 그리고 A 학생은 C 학생보다 더 많은 공책을 받는다. 그럼 A한테 한 권을 더 줘. 그러면 어떻게 될까? 아, 자, 일단은 4권을 주고, 그럼 3권이 남잖아. 남은 게 3권이야. 이 3권을 자, C 학생보다 더 많이 받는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정해놓고 풀면 되겠다. 자, 정해놓고 풀자. 자, 1번 A가 2권, C가 1권밖에 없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 B하고 D도 있을 거 아니야. B, D는 일단 하나하나씩 주고 시작하는 거지. 자, 이건 별개 문제야. 자, 2개, 1개밖에 못 받는다. 그러면 3개 남은 것 중에 A한테 하나를 더 주고 BD에서 두 개를 뽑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하나를 더 주니까 2권이 남았어. 2H2가 되겠지. 알겠죠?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3C2. 몇 가지? 3가지. 자, 그럼 두 번째로는 자, A한테 3권을 준 거야. 알겠어? 3권을 주고 얘는 한 권 받은 거지. 자, 이렇게 한 권씩 다 가지고 있어. 3권을 주고 지금 몇 권이 나갔지? 하나, 둘, 셋, 6권. 그럼 한 권밖에 안 남았잖아. BC가 한 권을 가지는 거야. 알겠죠? 자, BC, BD가 한 권을 가지는 거야. 2H1. 자, 이래서 어떻게 돼? 3C, 2C, 1. 자, 이렇게 되겠지. 2C, 2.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3권에 2권인 거야. 자, 솔직히 이거는 구분을 안 해도 상관이 원래 없었을까? 자, 없었을 수도 있지, 그지? 자, 그래도 하면은 어떻게 돼? 나눠줄 게 없네? 그냥 한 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남은 게 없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 얘들을 다 더해주면 되겠죠. 맞아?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아, 그리고 하나 더 빠졌다, 그지? 자, 뭐야? 4권을 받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4권을 생각 안 했네. 자, 이것도 어떻게 한 가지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다 더하니까 어떻게 돼? 7가지. 답은 7이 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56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정식 x, y, z를 더했을 때 7이 된다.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x, y, z의 순서상 x, y, z의 개수를 a, 자연수 x, y, z의 순서상 요거 개수를 b. 자, 이랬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일단은 a부터 먼저 구할게. 음이 아닌 정수다. 그럼 뭐야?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0도 포함이라는 얘기지. 그죠? 자, 그래서 3h7 요게 a가 될 수 있다. 자, 3h7이라는 건 얼마가 되는 거지? 둘이 더하면 10이니까 9c7, 9c2. 자, 얼마가 되겠어? 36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됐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0은 안 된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하나씩 주고 시작해야 0은 안 나오겠지, 그지? 하나씩 먼저 주고 나니까 자, 무조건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알겠어? 자, 하나씩 줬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3h 하나 줬으니까 4개가 남겠지, 그지? 그래서 6c4. 자, 그럼 6c2가 되니까 얼마가 된다? 15. 자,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 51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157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157번. 부등식 x, y, z, w를 자, 더했을 때 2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x, y, z, w의 순서상. 자, 요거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자, 음이 아닌 정수 중에 자, 요렇게 나와야 된다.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거 0이 되는 경우, 1이 되는 경우, 2가 되는 경우, 그거 세 가지를 나눠야겠지. 다 더한 게 뭐가 되는 거? 0보다 작은 거. 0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되는 거? 1이 되는 거. 세 번째는 뭐가 되는 거? 2가 되는 거. 자, 이렇게 우리가 세 개로 구분을 해야 되겠다 이거야. 자, 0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돼? 0, 0, 0, 0. 음이 아닌 정수를 했으니까 하나밖에 없지. 한 가지. 자, 1이 되는 경우는 이 네 개 중에 어떻게 해야 돼? 하나만 뽑아서 1을 주면 되는 거야. 맞죠? 자, 그래서 4, H, 1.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4C1이니까 어떻게 된다? 4가 되겠다. 네 가지. 자, 그 다음에 2가 되는 거 두 개만 뽑아서 주면 되는 거야. 맞죠? 두 개만 뽑으면 된다. 4H2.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5C2. 자, 그러면 얼마가 된다? 12 되겠죠. 10가지. 그죠? 자, 그래서 다 더하면 얼마가 된다? 15. 답은 4번이다.
158번 보겠습니다. 방정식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K. 자, 이걸 만족시키는 A가 1보다 크거나 같고 B는 2보다 크거나 같고 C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이 뭐야? 최소가 1이고 2고 3이다. 이 말이야. 알겠죠? 자, 근데 요거의 개수가 15라고 했어. 맞지? 자, 그럴 때 자연수 K 값을 구하시오. 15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3H 뭐라고 할까? T라고 할까? T를 하니까 얼마? 15가 됐다는 거야. 자, 3HT라는 얘기는 어떻게 되지? T 플러스 2C T. 자, 뭐? T 플러스 2C 2가 되겠죠. 그지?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계산했을 때 얼마? 15가 된다 이거야. 2분의 T 플러스 2 곱하기 T 플러스 1 한 개에 15다. 자, 그러면 T 플러스 2 곱하기 T 플러스 1은 얼마가 되겠어? 30. 자, 5, 6이 30, 6, 5. T는 얼마다? 4가 되겠지. 그죠? 자, 남은 게 4개인 거야. 그래서 4번을 뽑은 거야. 알겠죠? 남은 게 4개라서. 자, 4개에다가 뭘 더해야 돼? 4에다가 더하기 1 더해주고 2 더해주고 3을 더해줘야 돼. 왜? 1개, 2개, 3개는 더 쓸 거니까. 알겠죠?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6 더하기 4니까 답은 10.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알겠어? 자, 그 다음에 159번 방정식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13. 자, 이걸 만족시키는, 자, 홀수인 자연수 x, y, z의 순서상 x 더하기 y, x, y, z의 개수는 어떻게 되느냐? 자, 홀수라고 했어. 홀수. 자, 홀수면은 어떻게 해야 돼? 2단위로 끊어지겠지, 그지? 2단위로. 자, 2단위로 우리가 전부 다 나눠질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홀수니까 x를 우리는 2x 플러스 1 요렇게. 자, 그 다음에 y를 뭐라 할 거냐면 2y 플러스 1 요런 식으로 자연수라고 했어. 그지? 자, 그 다음에 z를 2z 플러스 1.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야. 알겠죠? 자, 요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봤어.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보는데 x, y, z 대신에 집어넣었다 이거야. 알겠죠? 자, 왜 이렇게 플러스 1로 했냐? 0이 될 수도 있으니까. 0이 되면 1이 되잖아. 그죠? 만약에 마이너스 1로 해놓으면 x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또 다시 어떻게 해야 돼? 1 넣고 이런 복잡한 생각이 생긴 거야. 자, 그래서 이 복잡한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뭐야? x 0이 들어가도 1이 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더하기를 붙여 놓은 거야. 알겠죠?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다 대입을 하자는 거지. 대입을. 자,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 2x 플러스 1 더하기 2y 플러스 1 더하기 2z 플러스 1은 13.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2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z 좀 정리 좀 할게요. 요거는 3이니까 어떻게 돼? 10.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얼마가 되겠어? 5가 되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3h5 하면 되겠죠? 3h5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7c5, 7c2 얼마가 된다? 21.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답은 2번. 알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160번. 방정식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5 오메가는 15를 만족시키는 x, y, z 오메가의 크기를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15를 만족해야 된다 했어. 그러면 일단 우리 요 놈이 참 보기 싫은 거야. 맞아? 자, 그래서 첫 번째 자연수 x, y, z, w라고 했잖아. 그지? 자, 그래서 w를 뭘로 할 거냐면 1로 해볼 거야. 1. 자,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가 되겠어? 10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3h10 이렇게. 맞니? 틀렸죠. 그죠? 자, 왜 틀렸냐? 자연수라고 했잖아. 0은 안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얘가 10이 되면 안 되는 거야. 얼마가 돼야 돼? 얘들도 1씩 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도 1씩 줘야 돼. 여기서 애들이 실수를 하는 거야. 1씩 주게 나오면 어떻게 돼? 7개. 7개만 뽑아야지. 알겠죠? 자, 그래서 1씩 무조건 일단 주고 시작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7개. 7, 3C, 3H, 뭐 3H 7. 자, 그래서 9C 7, 9C 2. 자, 그래서 4, 9, 36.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오메가가 2를 가져가는 거야. 그럼 10이 빠졌으니까 어떻게 됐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가 돼야 돼? 5가 돼야겠지, 그지? 자, 5가 돼야 된다는 거야. 얘는 7이었지? 자, 원래라면 10인데 1씩 줘서 그런 거야. 알겠죠? 1씩 줘서 7이 된 거야. 자, 그럼 얘도 어떻게 됐어? 1씩 줘서 얼마가 되겠어? 2라고 생각하고 풀어야 되는 거지. 알겠죠? 1씩 줬으니까. 자, 그래서 3H2 얼마가 되겠니? 4C 2니까 얼마가 된다? 6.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이번엔 3을 주게 된다. 오메가가 3이야. 3이면 어떻게 돼? 다 0밖에 안 되잖아. 15라서. 그래서 더 이상은 할 게 없어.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된다? 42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볼게요.